당선 가능성이 높아야 갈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근데 상대적으로 민주당은 그동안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저희가 얘기했던 2016년의 주류교체 이전까지는 보수가 우위에 있는 게 그냥 기본이었기 때문에
그 기본의 우위에 있었을 때 용기 있게 도전한 사람 바로 접니다.
야, 이걸로 싹 가네.
<laughs> 주류의 교체가 오기 전에 더불어민주당 마지막 기호 2번의 국회의원 후보 바로 접니다.
와, 이야. 그래. 그거 되게 상징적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기호 2번입니다.
네.
민주당 계열은 기호가 2번이에요.
어디 1번 달고 나서 한 번에 국회의원 된 전용 이런 애들이 갑자기 막 대단한 것처럼 돌아다니는데 얼마나 꼴보기 싫겠습니까, 진짜로. 네?
다만 용기인지. <laughs> 이거는 마치 그렇잖아요.
아, 그 포스터는 만용이거든요.
예. 예. 아니 마치 이거는 돈키호테.
그 포스터는 풍차로 달려드는 돈키호테입니다.
이거 임요환한테 달려드는 황희두예요. <laughs>
<laughs> 어쩐지 희두 정겹더라.
아, 이게 그만큼 힘든 거야.
네.
저희가 주류 교체를 늘 이 방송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힘든 겁니다.
맞아요.
원래 민주당 계열 정당은 기호가 2번이에요.
네.
다수 정당이 일리가 없거든. 근데 2016년을 기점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이제는 일찍 이찍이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기호 1번은 민주당 계열이고 기호 2번이 쟤네들이에요.
그렇지.
완전히 바뀐 상황.